님들 거기 솜브라 어뷰임.
와, 이건 좀 끌어오르는데. 나 빡겜 간다. 웃음기 빼겠습니다.
오, 독이 바짝 올랐어 지금. 독이 바짝 올랐어 지금.
아니 삐라님, 님이 메르시 장인입니까? 솜브라는 도대체 언제 합니까? 바로 오늘입니다. 간만에 개빡겜 감당되겠나? 야, 이거 솜브라 너무 반가워가지고 좋아요 구독 누르고 봐야 되겠는데? 그리고 댓글 쓰는데 옆으로 싹 하이픈가 생겼다 하더라고요. 그걸로 저한테 점수 줄 수 있다는데 점수도 좀 주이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염 도져가지고 재채기를 많이 할 수도 있어요.
밑밥 갑니까? 유주상이가 아이디가?
네.
유주상이 뭐지? 존나 이름 좀 족밥 같은데?
<laughs> 아니, 실존하는 선수인데 그러면 어떡해요?
<laughs>
실제로 있는 선수인데.
뭐 누군데? 미안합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씨. 와, 아니 이거 지금 트레이서에 너무 사사롭다 나 지금.
형님 트레한테 1인궁.
아니 뭐 거의 임종인데 게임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나만 10,000원이네.
아 뭐야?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겼습니다 이거. 와 근데
아니 10만 원을. 아, 나 오늘 뭐 날인가?
존나 배 아프네.
발딱발딱 일어나게 만드시네. 아우, 재채기 하도 하니까 이제 갑자기 뒷골이 땡기네. 다음 단계인데 이거.
아니 진짜 저거 고도의 고뇌 유도 아이가 어찌 보면.
이게 어떻게 도네, 이게 도네랑
<laughs>
아 씨발 method 연기를 하네.
뭔 상?
아 형 진짜였어?
이게 내가 어쩐지 내가 감사할 일이 없다고 했다 이게.
아 형 연기야 이거?
재채기가 빌드업이었으면은 진짜 연기 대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coughs>
아 싫어하다. 그렇게 빨아들이진 않았어.
<laughs>
아니 뭐가 좀 코 안에 뭐 좀 청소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좀 소리가 이게 시원하지가 않는데.
<laughs>
아 왜 분석하세요 형님?
아유 10만 원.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진짜 이게 먹히네.
<laughs>
씨발.
아유 성남아까 감사합니다.
아 형님 저렇게 해야지 감사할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유
오케이, 배웠다 이제 다음부터 이거.
감사합니다 KFC님.
내가 방송을 너무 정직하게 하고 있었네.
<laughs>
모성애를 자극해버리네.
조사 주신 분이 남잔데 무슨 모성이에요 이게. 씨.
부성애네.
내 수법 베껴가셨네.
아 게임 너무 해서 그런가 점점 뭔가 눈이 흐려지네. 뭐가 잘 안 보이네.
건강 챙기셔야지, 건강 챙기셔야지.
님들아 저 눈 아파요. 걱정해주세요.
아 잠깐만, 이거 지금 작업 치는 거다. 이거 지금 눈 아프다. 이거 작업 쳤다. 이거 냄새 맡았다 나 지금.
메소드 연기였어?
지금 눈이 안 보입니다.
나 똥이 마렵다 나 지금.
나이스!
아.
10만원 씨발!
오뎅이련 아빠입니다.
와 이거 되는구나 이게 진짜로.
네.
KMC 오빠 너무 감사해요. 출발합시다. 랄라랄라. 야 귀여워 케이시얼님 귀여워 귀여지다 멋지다 레색달라게 멋지다 귀여워 귀여워 니스리아 띠미라레 어스레이라레라레 라라 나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방언을 무슨.
아, 나 진짜 귀 아파요. 저 어떡해요. 저 진짜 귀가 너무 아파요.
감사합니다 KMC 형님.
상대 미라지 뭐야?
어 진짜가.
어? 미라지다 미라지.
씨발 새끼.
<laughs> 왜 갑자기 욕을.
참고로 미라지와 삐라는 오버워치일 때부터 천적이다. 미라지가 대표적인 솜브라 혐오자다.
패야겠다.
아니 근데 요새 막 또 방송 안 하시더니 갑자기 또 복귀하셨네?
그러게.
이 새끼 꼴리는 대로 방송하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진짜 폐직이자. 안 되겠다 이거. 정신 차리게.
정신 차리게 해야겠네. 정신 차리게 진짜.
안 되겠다.
선택하세요.
아 요즘 솜브라벨을 누가 해. 밴카드가 아까워. 저 오면 공짜인데.
당대의 에따 프로즈 삐라.
야, 선물상자 보따리들이 오네. 아 어쩐지 솜브라는 밴한 이유가 있었네. 쟤네 솜 나옴. 야타하면 뒤짐.
하지만 불교 신자인지 바꿀 생각이 없어 보이는 젠야타.
지자 그냥.
그렇게 게임이 끝났다.
마우가 무조건 각 벌린다 난. 아 살려주세요. 아 씨발. 한조가 미라지.
네 한조.
오케이 확인. 작전상 후퇴.
2층 갈게요 저.
오케이.
2층에 벤처 있나?
뒤에서 자원 개 빼는 중.
벤처 컷.
야타반. 나이스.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한조요 혼자다. 미라지. 씨발람 키로필. 나이스. 왜 끝나? <laughs> 뭐하는데? 한 바퀴 돌아뿌노. 나이스.
아니 메가 안 들고 한조 계속 하나? 미라지?
한조가 더 좋긴 해 근데 사실.
오케이. 왜? <laughs> 이 새끼 포기했노.
<laughs>
해제되었습니다.
표정이 보여 지금. 어떤 표정 짓고 있는지.
오늘 리탄 자고 하고 자야겠다.
아 <laughs> 어떻게 우리랑 똑같네 이거 생각하는 게.
예. 와 게임 존나게 싫겠다 잠마.
그러니까.
아 이 새끼 캠 끄고 있노.
캠 끈 게 이거 진짜 WWE가 아니라 UFC라는 건데 캠 끈 건.
극대노했다 이 새끼.
극대노해 극대노해. 긁으면 안 돼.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예.
너네가 이겨라. 언제 쳐 빼실 거예요? 이 뺄라마? 계속 해 그래.
힐 한 번을 똑바로 받은 적이 없다. 힐 좀 줘봐라.
아 이게 안 맞아?
어 위도 저 끝에.
기다려봐봐. 기다려봐봐.
좌33 좌23.
기다려봐봐. 기다려봐봐.
아! 이제 5분 접어야 되겠는데? 에임이 영 아닌데 오늘 미쳤는데.
뭐야?
와 오늘 막 피지컬이 그냥 씨발 빡빡지 아이가.
진짜 심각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러니까 뭐 놀리지를 못하겠네. 주저 앉았어 방금 서강 땡겼는데 위도우가 대가리 안 때리고.
이 새끼 요즘 왜 이러는데 사춘기가.
<laughs>
어씨 뭐야.
바로 대가리. 야 이거 유튜브에도 쓰면 안 되겠다.
올려버렸다.
발렸노. 좌우시간 일각점 밀리기 직전인 상황. 새끼고.
어! 나갔어!
아니 뭐야?
WWE가 아니야 진짜 UFC라고.
아이고.
아 왜 밀어 씨들아. 그냥 나감. 씨들이 아이디가 하나밖에 없는 줄 아나.
와 메모장에 아이디 적어놓고 하나씩 꺼내먹네. 대단한 새끼네 이거.
아 또 있어! 씨발 아이디 바꿔왔는데.
결국 그 계정을 오픈하셨구나.
<laughs>
YZ50 계정.
비밀 계정이라더니만.
예.
<laughs>
캠 켰단다.
아이디 바꿔왔다고!
오케이 소스 나오나 이제?
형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요즘 오버워치 유튜브 하기 뭐 걸레 짜는 건데.
<laughs>
말은
유튜브 거리 대하죠. 소스 제공해줘야지. 그러기 위해선 캐필스잖아.
트레 놀콜. 트레필. 윈세킹 나 캐 안 되나? 오케이. 나 거점 들어갈게요.
거점 먹고 하시죠. 거점 먹고.
윈스 존나 때려야겠다. 못 들어오게.
윈스
윈스필 윈스필. 와 씨벌. 이 새끼도 지금 독이 바짝 올랐구나.
소스를 오히려 뽑아주겠는데? 오, 독이 바짝 올랐어 지금. 독이 바짝 올랐어 지금.
나도 한 바짝 올리볼까?
뭐야 이 공짜는.
오케이 여기까지다. 이제 시작.
그대로 갖고 가시려고.
그 새끼 표정이 좀 좋은데 안 되겠는데 이거.
<laughs>
<laughs>
님들 거기 솜브라 어뷰임.
와 이건 좀 끌어오르는데. 나 빡겜 간다. 웃음기 빼겠습니다.
아이씨 우양.
우리 왼쪽 안 쓴다.
예.
윈스 위로 뛰었나? 윈스 반. 맥크리 바이러스. 키리코요. 나이스. 우리 맥크리 케어 좀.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요 맥크리 저기.
그렇지.
우양이 킹.
이제부터라고 했어 분명히.
간만에 빡게하게 만드네. 내가 1팩 해킹 하면 뭐다?
구슬 없다 티.
트레 뒤에 우리 하나 준다. 개빡겜이다.
나는 안 돼.
나이스 잘 잡았다.
아, 가자, 가자.
할마다 5대4 5대4.
바로 저.
상해킹. 아, care thank you.
빨간 선.
윈스 반.
아 뭐야. 아 나 난사 있었으면 잡았는데 난사 안 찍어가지고.
키리코 해킹.
씨발. 난사 찍을걸.
잘 지었다. 해킹할게요.
난사 찍을걸.
윈슬벤.
윈스 있을 땐 난사 찍는 게 맞긴 해.
아유.
할 수 있다, 할 수.
아.
와, 맥크리 뒤로 돌아요. 와, 맥크리 뒤로 돌아요. 뭐 잔다. 맥크리 저 오른쪽에 씨발 맥크리 준다. 우리 맥크리 씨발 준다. 나이스 케어 지렸다. 맥크리 뒤.
다 잡고 갔어. 다 잡고 갔어.
아!
아, 거점 뺏긴 거 아깝다.
EMP 있다. 뒤에 솜브라. EMP 있다 얘. EMP 온다 EMP.
EMP 있다, EMP. 아, 안 돼, 이겨야 돼요.
저.
나이스.
리퍼 망령 없어. 리퍼 망령 없고 반피.
키리코 해킹. 나이스.
와! 아 개똑똑하네.
아, 이거 EMP 안 쓰. 오케이.
리퍼 망령 없긴 해?
나이스, 잡았다. EMP 아끼고 이미 존.
호빵 들어와, 호빵 들어와. 히로빵.
오케이. 이거 EMP 안 쓰고 이기면 좆된다. 윈스 궁 함 채워보고잉.
MP 있고 우리 우양 윈스한테 주고 하면 되겠죠.
쟤네 윈스 궁이 오나?
궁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이러면은 그냥 오는 거에 갖다 박아도 되겠네. 아, 먼저 갈까요, 그냥?
저.
나이스. 살아오시고.
잡나요? 리퍼 그거?
리버 필. 솜브라 조상 아이가?
너무 훌륭하고. 아, 빡게 마시니까 이게 보법이 다르신데? 이번 라운드?
다르잖아.
진짜 딱 필요할 때 가려운 곳을 잘 긁어주시네.
인정. 이길라는 무브가 느껴진다.
음.
점수 1대
또 윈스가 heal pack 먹어놨다.
뭐? 좀 무리하셨는데?
다힐 다이벤!
이거 일부러 내가 칭찬한 거야.
각 바로 벌릴게.
칭찬하면 이제 앞을 봤거든.
아 잠만.
아, 이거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지금 우리 한 명 없어서.
어.
거점 먹으면서 해야 돼. 거점 먹으면서.
아 이러면 윈스필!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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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아 뭐야 우리 인스네? 씨발 이거 우리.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치면 안 되는 건데.
아, 왜 안 쳤어? 아니, 윈스 개 던졌잖아.
나 우리 인스 때렸어.
오
아, 힐 진짜 너무 못 준다.
nice.
윈스 개 던진 건데.
Heal pack 드시고 가자 가자. 먹으면 돼 지금 이제.
네, 나왔어요.
맥클 왼쪽.
뭐야 없다.
윈스 쳐봐, 윈스 쳐봐.
윈스필. 저 왼쪽에 다 맥클도 있다. 저기 왼쪽에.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나이스.
그렇지.
할 수 있다.
힐러공 파밍할게요. 좀만 더 맞을게요, 저.
오케이.
힐러님들.
Heal pack 해킹 해놨으니까 붙으세요.
줘봐, 줘봐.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맥클 조심.
와! 조심 조심.
나눠줘. 아,
윈스 잡았다, 윈스 잡았다.
Nice nice.
아니, 아니, 안 써도
리퍼 컷 나이스.
Nice.
알마다 궁 안 써도 된다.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구양필. 키리코 여기. 공짜가 아닌데.
아,
EMP만 잘 들어가면 궁 좀 아끼겠는데.
EMP 어디서 쓰실래요?
왼쪽, 왼쪽 가자. 맥크리.
이렇게 무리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머리 맞아가지고 지금 살짝 무리했는데.
딱 두 개만. 쟤네 윈스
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또 나갔나? 저 씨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이 새끼 씨발.
아유 방송감 좆되네 진짜. 어?
야, 호빵, 호빵, 호빵.
나이스.
아니, 이거.
이건 나간 게 아니고 컴퓨터 부순 거 아이가?
아, 이제 부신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나 잠깐.
아니 이게
그렇게 이 새끼야 입을 왜 터노 형. 그냥 좀 편하게 하면 할라 하는데
아 우리 최대한 신사적으로 나갈래 했는데.
이 새끼 습관적 탈출을 하네.
아니 근데 아니 형님 이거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래도? 아니 진짜.
아니 너무 빡게 맸나?
우리도 우양 궁 좀 써라. 씨, 아, 진짜.
이 새끼 뭐 조울증 있나? 내 무섭다.
궁 쓰면 이기는 거 안 쳤으냐고요, 대체. 아, 못 이겨. 3인 큐는 이기기 힘들어.
또 안 쓰네? 안해 씨발라마. 아.
어디 갔는데 저.
뭐야 어디 갔어?
이 씨발 여기 다. 이 새끼 씨.
<laughs>
나 뭐 저기 길 있는 줄 알았네. 색다른 루트가 도라이네. 형 저 꼭지가 너무 따가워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바세린 발라가지고 살살 돌려봐라.
기분은 좋아질 듯 확실히.
반대쪽에다가 하면 돼. 반대쪽에.